어, 남굴사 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아, 여러분 여기에 현수막의 사진을 보면 어, 양주땅굴 지하 이십이 미터의 북쪽 방향 에, 오 미터가 뿡 뚫린 그러한, 음, 사진을 저희들이 현수막을 만들어서 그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서울시청 광장에 집회할 때에 저희들이 사용한 그러한 현수막입니다. 아, 이 양주땅굴 현장을 방문하신 들 중에 저희들이 이제 브리핑을 하고 또 우리가 지하 이십이 미터에 내려보낼 때에 본인의 어떤 그 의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땅굴에 대한 공감하는 그런 부분들이 뭔가 이렇게 만들어질 때 저희들이, 어, 특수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십이 미터에 저희들이 내려보냅니다. 그래서 내려가지 못한 그 다수의 애국 시민들을 위해서 우리가 양주 땅굴 현장에서, 아, 우리가 오시는 분들에게 이러한 과정에서 브리핑을 하는 그런 순서를 남굴사 대표가 오늘 영상에 한번, 에, 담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 뭐 우리 남굴사에서 사용하는, 어, 수중녹음기와 또 우리 다우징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현장에서 저희들이, 에, 백오십 밀리미터, 에, 그 시추를 했던 이 케이싱도 우리가 현장에, 에, 보관을 하고 있고, 또한 우리 남굴사가 아, 이천십사 년, 어, 성탄절 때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정말 양주 땅굴 현장에 좀 방문해달라는 그 염원을 담은 그런 현수막도 있고, 또한 이 현장 십구 미터에서 이십이 미터 지점에 발견된 그 이 일명 편석들이죠. 자, 이 편석들은, 어, 십구 미터에서부터 이십이 미터 사이에서 역대책이라고 하는 대매역이 하는 과정 속에서 나타난 그런 물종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이 마삼이죠. 이거는 그 이 지역의 생질의 마삼이 아니라 마삼 가루를 가지고, 어, 역대책을 할 때에 사용한 그러한, 어, 이 인공 마삼 가루예요. 손을 이렇게 하면 흙처럼 부석부석 이렇게 깨지고, 어, 사십오 도 각도를 얘들이 에어소토를 치면서, 어, 역대책을 할 때에 저희들이 작업했을 때 보니까 그 두께가 한 십 센티미터 전후 정도가 한 두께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그 문제가 되는 것은 이 발파석이죠. 자, 이 국방부는 이걸, 어, 자연석이라고 그랬는데 이 발파석 또 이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어, 국가에서 인정하는 그런 연구소, 뭐, 어, 경기과학기술진흥원이나 아, 한국나노기술원에서, 어, 이 분석 결과는 접착 성분이나 하역 성분, 그런 성분이 실로 검출된 것을 우리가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 에, 양주땅굴 현장 대외신 기자회견에서 우리가, 어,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제 남굴사 대표가 특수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지하 이십이 미터에 내려가서, 에, 영상을 이제 찍기 위해서 내려갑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녹강은 하나의 무게가 사 톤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섯 개를 묻었기 때문에 이십 톤이죠. 이십 톤이 이 지역의 자연 생질인 마사 그 암이 얼마나 강하다는 사실을 우리 애국 시민들이 기억해 주시고, 국방부는 자꾸 이 지역을 뭐, 어, 변성암 지대, 뭐 편무암이다, 그리고 화강암이 오래돼서 풍화된 곳이라 자꾸 이렇게 왜곡된 발표를 하는데, 이 녹강 다섯 개를 지나가면 이 지역의 자연 그 마사암의 생질을 우리 또 애국 시민들께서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친히 낭굴사 대표가 영상을 갖고 지하 이십이 미터에 내려가서 어, 이 그 진실이 묻혀있는 양주 땅굴의 진실을 이제 우리 국민들에게 에, 생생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아, 내려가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현장 본부장님과 우리 이 현장 소장님 이제 밑으로 어, 하강을 어, 시켜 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이 첫 번째 녹강이고 이제 두 번째 녹강을 지나갑니다. 또 세 번째 녹강을 지나가고 어, 네 번째 녹강을 지나가고 이제 다섯 번째 녹강을 지나가고, 이제부터 이 지역의 자연 그 생질인 이 마사암이 여러분들이 생생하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어, 이십 톤의 이 녹강을 마사암이 거의 뭐 팔 개월 동안 지탱하고 있다는 것은 자연 생질의 마사암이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 민간 탐사 낭굴사에서 수작업을 통해서 어, 이 북한의 사십오 도의 갱도 이 땅굴을 어, 찾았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굴 작업은 말 그대로 애국심이 없으면 이 지하 이십이 미터에 내려오는 그 자체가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우리 낭굴사 요원 세 사람이 정말로 이 이십이 미터의 이 작업을 저희들이 해서 북한의 남침용 땅굴의 실체를 이제 우리가 찾았고, 어, 이것을, 어, 작년 시월 삼십일 날 대외신 기자회견을 통하여 이제 우리가, 어, 공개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에, 남쪽 방향을 여러분들이 보고 있고, 또한 얘들이 역대책했던 이 편석들을 지금, 어, 생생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생생히 여러분들이 지금, 어, 보고 있습니다. 생생히. 자, 이것은, 어, 지하 이십이 미터의 왼쪽, 어, 어, 부분입니다. 자, 생생히 여러분 보고 있습니다. 자, 아, 땅굴의 실체의 모습, 저 북쪽 방향을 여러분 생생히 지금, 어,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 오른쪽 예벽의 모습.
오른쪽 예벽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생생히 지금, 어, 보고 있습니다. 북쪽 방향을 생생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생생히 지금, 어, 어, 보고 있습니다. 자, 어, 땅굴, 어, 이십이 미터 밑바닥의 모습도 여러분이 지금 생생히 또 예벽, 어, 저기에 그 산화 실리콘의 모습도 생생히 여러분 지금, 어, 보고 있습니다. 자, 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 위에가, 아, 결국 그, 어, 지상이지요. 자, 녹광을 이렇게 구멍이 보이지요. 자, 이 마삼이고, 자, 이게 자연성질의 마삼입니다. 자, 우리 소장님 위로 하강해 주시죠. 자, 이제 올려주시죠. 자, 이제, 에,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위에 이제 그 녹광 모습이 보이지요? 그리고 이제 이쪽 좌측에 이 마삼 모습을 여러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은 마삼 지역이에요. 이 자국은 저희들이 그 브레이커 작업으로, 어, 일명, 어, 노미를 띄어서 작업을 한 그런 자국들이 지금, 어, 나타내 보입니다. 자, 이거는 이 지역의 전형적인 마삼입니다. 마삼. 자, 마삼. 자, 마삼. 자, 이게 이제 녹광 오 단의 마지막 단계고, 이제 녹광 네 번째. 자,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저희들이 이 작업을 할 때에 하얀 냄새가 나서 상당히 우리 작업자들이 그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초창기에 작업할 때 상당히 그 하약 냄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해서 우리 그, 어, 작업자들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위에서 공기를 많이 또 넣어주는 그러한 작업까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여러분 양주 땅굴 현장의 모습을 지금 쭉 보고 있고, 이제, 어, 여러분 앞에 이제 그 양주 땅굴에 대한 그 현황을 이렇게 표시한 그 땅굴 지도 앞에 여러분을 지금 모시고 있습니다. 이 땅굴은 이천 년도에 우리 이창근 그 탐사 단장, 아, 발굴 단장 이창근 단장께서 연천 땅굴을 찾았지요. 그 연천 땅굴이 심도 삼십육 미터 지금 물에 차 있고, 연천에서 어, 이쪽으로 해서 덕정으로 해서 이게 이제 저희들이 추정은 어, 이천십삼 년 국방부가 구리 지역에 상당한 땅굴 징후를, 어, 발표를 했죠. 그 국방부에서 실질적인 작업에서 땅굴을 찾지 못하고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추적을 해서, 어, 지역 주민들의 제보를 통하여 지금 양주 강사동에서, 어, 저희들이 이 절개 작업을 해서, 어, 사십오 도 출구형 땅굴을 우리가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땅굴의 진실이 대한민국 역사에 이제 에, 북한 김정은 공산정권의 땅굴 전쟁을 봉쇄하는데 정말로 어, 중심에서는 그런 양주 땅굴의 진실이 다시 한번 오천만 국민들을 통해서 확산이 되어지고, 또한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속히 양주 땅굴 현장에 방문해 주시기를 남굴사 대표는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남굴사를 위해서 항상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들께서 기대해 주시고 이 진실이 절대로 어, 공권력에 의해서 또 한 번 은폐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